안녕하세요. 마미아비입니다. 오늘은 여름에 편하게 들기 좋은 굵은 실로 청키하게 만든 네트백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. 실 한 볼로 중간에 끊지 않고 가방끈까지 쭉 떠줬고요. 구멍이 사이즈가 큰 편이라 이너백 같이 넣어줬습니다. 여름이니까 통통 튀는 컬러로 준비해봤어요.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삼남 파스텔이라는 실 한 볼 준비해 주시고요. 코바늘은 10mm 코바늘 사용했어요. 10호 아니고 10mm예요. 돗바늘로 마무리가 안돼서 6호 코바늘 따로 준비해줬고요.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위랑 순간접착제까지 준비해 주시면 끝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실을 왼손에 편하게 감아 쥐어 주시고요. 바늘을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한 바퀴 감아주시고 왼손으로 실이 교차하는 부분을 잡은 채로 실 감아서 빼주시면 매듭이 완성됩니다. 이 시작 매듭을 단단하게 당겨주고 나서 사슬뜨기를 해줄 거예요. 실을 감아서 그대로 빼주면 사슬이 만들어집니다. 이대로 감아서 빼고 또 감아서 빼고 반복하면서 사슬을 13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사이즈 가감하실 땐 코수를 홀수로만 맞춰주시면 돼요. 그럼 사슬 13개 쭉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사슬 13개를 만들어 줬어요. 그리고 나서는 추가로 사슬 3개를 더 만들어 주세요. 그럼 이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건데 끝에서부터 다섯 번째 코에 해줄 거예요. 실을 바늘에 한번 감아서 다섯 번째 사슬에 넣어주세요. 실 걸어서 가져오면 바늘에 실이 세 가닥 걸려 있는데 실을 감아서 두 가닥 먼저 빼주고 그런 다음 다시 감아서 나머지를 다 빼주면 한길긴뜨기가 됩니다. 사슬 하나 해주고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를 해줄 거예요. 사슬 하나 건너뛰고 다음 사슬에 바늘 넣고 걸어와서 세 가닥 확인하시고 감아서 두 가닥 먼저 빼고 감아서 나머지 다 빼주고 다시 사슬 하나 해주고 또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.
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사슬 하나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하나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. 그럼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. 마지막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주면 1단이 완성됩니다. 이렇게 구멍이 6개가 생겼어요. 이제 다음 단 넘어가 볼 건데요. 사슬 3개 해주고 둘, 셋. 편물을 왼쪽으로 뒤집어 주세요. 이제 아랫단에 맞춰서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한 코 건너서 아랫단 기둥 있는 코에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사슬 하나, 그 다음 한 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하나, 똑같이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. 마지막 한길긴뜨기는 사슬 기둥 두 번째 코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바닥면이 만들어졌어요. 이 바닥면을 기준으로 빙 둘러주면서 가방 옆면을 떠줄 거예요. 우선 사슬 3개 하고 둘, 셋. 편물을 왼쪽으로 뒤집어 주세요. 그런 다음 돌아가면서 각 기둥마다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역시나 사슬 하나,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하나 반복이에요. 이 첫 부분은 특별히 다를 게 없어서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. 마찬가지로 모서리 부분은 아랫단 사슬 기둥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사슬 하나 해주고 옆면 가운데 기둥으로 바로 넘어갑니다.
여기서 잘못 착각해서 실수하게 되면 모서리 부분에 기둥이 두 개씩 들어가기도 하더라고요. 뜨면서 이 부분 잘 체크해 주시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사슬 하나 해주고 나서 그 다음 모서리는 매듭 있는 구멍에 넣어주면 되겠죠. 한길긴뜨기 해주고 다시 사슬 하나 해주고 나서 이 모서리 부분이 아니라 그 다음 코에다가 넘어가야 돼요. 헷갈리지 않게 잘 보시고 다음 기둥에 한길긴뜨기 해주세요. 이렇게 끝까지 쭉 사슬 하나 한 코 건너 한길긴뜨기 하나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마지막 사슬 하나까지 해주셨으면 첫 번째 기둥, 사슬 기둥 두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는 그대로 바늘 넣고 실 걸어와서 빼주면 됩니다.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모양을 잘 잡아주면 이렇게 바구니 같은 형태가 돼요. 가방 앞면 뒷면 구멍 6개씩, 그리고 양쪽 옆면 구멍 2개씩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 다음 단 넘어갈게요. 자, 이제 다음 단 넘어가 볼게요. 그대로 사슬 3개 해주시고 나서 하나, 둘, 셋. 기둥 있는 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. 다시 사슬 하나 해주고 한 코 건너서 기둥 위에 한길긴뜨기. 앞으로는 이렇게 쭉 계속 반복이에요. 사슬 하나, 기둥 위에 한길긴뜨기 하나. 계속 위로 구멍 6칸이 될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. 납작하게 접었을 때 기준으로는 위로 구멍 7칸이 됩니다. 그럼 끝까지 쭉 떠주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납작하게 접은 다음 바닥면부터 세알렸을 때 총 7칸까지 올려줬어요. 이제 가방끈 부분 만들어 볼게요. 우선 그대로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.
그 다음 기둥 사이 큰 구멍에 짧은뜨기 해줍니다. 바늘 넣고 실 가져온 다음 위쪽 실을 한번 감아서 빼주면 짧은뜨기입니다. 그 다음 사슬뜨기로 가방끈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저는 사슬 20개 만들어 줬어요. 이렇게 했을 때 실 한 볼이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. 사이즈를 늘리거나 가방끈 더 길게 하실 분들은 실을 더 준비하셔야 될 거예요. 사이즈 줄여서 작게 뜨시는 분들은 아마 상관이 없겠죠? 사슬 20개 하고 나서 구멍 4칸을 건너뛰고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그런 다음은 기둥 위 코에 짧은뜨기 해주고 그 다음 다시 큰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시 기둥 위 코에 짧은뜨기 한 번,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한 번, 한 번 더 반복해 주세요. 그런 다음 다시 20개 사슬을 만들어서 가방끈 해줄게요. 다 하셨으면 구멍 4칸 띄우고 다섯 번째 칸에 짧은뜨기 해줍니다. 그 다음 기둥 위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다시 옆에 있는 큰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몇 코 안되지만 끝까지 반복해 주세요. 이렇게 끝까지 돌아왔으면 첫 번째 사슬에 빼뜨기하고 마무리하면 되는데요. 첫 사슬이 빡빡했는지 바늘이 안 들어가서 실 먼저 잘라줄게요. 그리고 조금 얇은 코바늘 준비해 주시고요. 처음 짧은뜨기 했던 코에 실을 넣어줄게요. 최대한 자연스럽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다시 이 마지막 코로 실 넣어주세요. 실을 쭉 당겨서 조금 만져주고 나면 이렇게 V자 모양 코처럼 마무리가 됩니다. 이 꼬리실은 이제 편물 안쪽으로 숨겨주고 마무리할 거예요. 가방을 우선 통째로 뒤집어서 실 정리해 볼게요.
이 꼬리실은 구멍 사이사이로 보이지 않게끔 기둥 안쪽으로 잘 숨겨주시면 됩니다. 실이 굵어서 꽁꽁 숨기려니 많이 두꺼워지고 티가 나더라고요. 적당히 두세 번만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처음 시작할 때 생긴 꼬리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숨겨줄게요. 적당히 숨겨주셨으면 실을 짧게 남기고 잘라주세요. 가방이 너무 당겨지지 않게 바짝 당기지는 말아주세요. 짧게 자른 실 단면 부분에 순간 접착제를 살짝 발라서 마무리할게요. 본드가 얼마 안 남아서 꽉 눌렀더니 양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. 티 안 나게 살짝 소량만 발라주셔도 충분하답니다. 실을 잘 숨겨준 다음 살짝 말려주고 다시 가방 뒤집어 주세요. 실이 굵어서 금방금방 뜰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1시간이 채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한 3, 40분 정도? 구멍이 커서 비슷한 사이즈의 광목 파우치를 넣어서 마무리해 줬습니다. 물건 넣고 빼고 하다 보면 파우치가 같이 딸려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아랫부분에 주머니랑 가방이랑 살짝 연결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렇게 청키한 네트백이 완성되었습니다.